집 보는 날.
여러분 안녕하세요. 집 보는 날이에요. 오늘 소개할 곳은요. 딱 한마디로 말하면 채광, 구조, 입지, 삼박자를 제대로 갖춘 부평 신축 주상복합입니다. 거실은 천장 양사이드랑 정면, 그리고 중앙까지 무드등이 쫙 들어와 있어서 밤엔 아늑하고 낮엔 햇살이 폭발적으로 들어옵니다. 대형 창문 덕분에 하루 종일 따뜻한 빛이 들어와요. 전체적으로 깔끔한 화이트톤 인테리어라 보기만 해도 산뜻하고 트렌디한 분위기. 주방은 진짜 요리 좋아하시는 분들이면 눈이 반짝할 구조예요. 디귿자형으로 설계되어 있고 대형 싱크볼에 조리 공간도 넓어서 여기선 밥 안 해도 괜히 하고 싶다 싶은 느낌. 주방창이 정면에 배치돼 있어서 바람이 쏙 들어오고요. 냉장고 2대 들어가는 공간, 3구 쿡탑, 아일랜드 식탁까지 군더더기 없이 실속형이에요. 안방은 천정에 무드등을 넣어서 고급스럽고 큰 창 덕분에 개방감이 탁월합니다. 가구 배치가 여유롭고 부부 욕실도 깔끔하게 잘 마감되어 있어요. 주방 옆 다용도실도 빼놓을 수 없죠. 이 집의 숨은 히든 스팟이에요. 선반 짜서 팬트리로 쓰면 수납력은 거의 미니 창고급. 입지요? 여긴 인천 부평 한복판이에요. 부평역까지 도보 4분. 그야말로 초역세권입니다. GTX-B 착공 확정으로 미래 가치까지 꽉 잡았고요. 부평 중앙지하상가, 부평시장, 로타리 상권까지 걸어서 가능. 생활 인프라 완벽, 출퇴근도 완벽합니다. 서브룸들은 활용도 면에서 만점이에요. 아이방, 드레스룸, 공부방, 게스트룸 등 어떤 역할도 소화 가능. 특히 한 방은 워시타워를 넣고도 공간이 여유로운 베란다와 연결돼 있는데 이 방은 드레스룸으로 사용하시면 정말 딱이겠어요. 공용 욕실도 은은한 베이지 톤으로 마감되어 고급스러운 느낌이 물씬 나고 욕조까지 시공되어 있어서 반신욕하며 여유를 즐기거나 아이들 목욕시키기에도 정말 편할 거예요. 넓고 실속 있고 입지까지 좋은 신축 찾는 분, 이 집 진짜 놓치면 후회합니다. 오늘 보신 집 마음에 드셨나요? 집 보는 날은 365일 연중무휴로 1:1 채팅 상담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이 집이 궁금하시다면 언제든 집 보는 날로 편하게 연락주세요. 그럼 또 다른 집에서 다시 인사드릴게요. 우리 내일도 같이 집 보러 가요.